네. 콜롬버스님하고 낚시하기 전에 이제 채비를 고를 건데요. 저는 막대찌를 사용하기 때문에 오늘 슬림찌나 아니면 어신찌를 이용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콜롬버스님은 어떤 제품을 사용하실 거예요? 찌를?
반갑습니다. 갯바위 콜롬버스입니다.
네. 네.
저는 구멍찌, 정통은 구멍찌.
구멍찌.
이 호 정도 쓸게요.
오, 이 호요.
저는 이 호. 아.
그럼 오늘은 콜롬버스님은 구멍찌로 고기를 낚을 예정이고, 저 빅보라는 오늘 막대찌를 이용해서 해볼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리고 오늘 바늘 같은 경우는 여기 선재낚시공원에는 지금 대병어, 대참, 참돔 엄청 큰 녀석들이 지금 있기 때문에 작은 바늘은 사용하지 않아요. 지금 입이 큰 아이들과 큰 어종을 잡기 위해서 어, 팔 호.
오케이. 팔 호.
네.
팔 호 친구.
네. <laughs>
이게 병어용 바늘이죠. 맞죠?
어, 네. 병어도 잡을 수 있고, 참돔도 잡을 수 있고, 자바리도 잡을 수 있어요.
오케이. 근데 이 묶은 바늘인데 이 목줄 튼튼해요.
믿어보죠.
이걸로 또 끊기면 진짜 큰일 납니다, 진짜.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그럼, 맞아요.
진짜 큰일 납니다.
그래서 끊길 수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 콜롬버스님이 이제 우리 물고기를 제압하고 꼬시는 거에 따라서, 네.
어. 어. 그쵸. 그 기술은 있는데, 목줄을 들고 올 걸 그랬네.
<laughs>
혹시나 끊기면 아픈데. 맞죠?
네, 오늘 우리 콜롬버스님은 아무 장비 없이 빈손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오늘 하나하나 다 여기서 준비해서 낚시를 해볼 예정입니다.
그쵸. 밑밥은 아닌데, 내 장비로 낚시를 하는 건 아니지만, 이겨보겠다, 이거죠.
예. 네. 예, 알겠습니다. 기대, 네.
내 장비는 없습니다, 오늘 진짜로.
기대해보겠습니다. 한번. 자, 이제 미끼는 지렁이랑 오늘 깐새우를 이용해서 같이 낚시를 할 거라서요. 어.
지렁이 친구, 지렁이 친구 여기 있던데.
네네네. 지렁이 하나랑 새우 하나 꺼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렁이 친구랑, 이거면 하루 낚시해요.
응? 모자랄 때가 많아요.
그럼 나중에 하나 더 하고.
네네네.
하고, 새우 친구 하나.
네, 맞습니다. 그래서 준비해서 낚시 한번 하러 갑시다.
오케이, 시장님들 갑니다.
네.
이거 들고 갑니다.
예.
반갑습니다, 시장님들. 현장에서 갯바위 콜롬버스입니다.
<laughs>
여기는 장타를 쳐야 돼서요. 로켓 찌를 쓰나 보네요.
네, 맞아요. 근데 저는 저 이 두꺼운 로켓보다는 저 슬림티 사용해요.
어. 어. 왜요?
어, 예민, 입질 예민한 <laughs> 슬림티 많이.
뭐 있네.
근데 보통 지금 다들 예민한 찌 슬림티 사용하고 계셔가지고.
어, 약간 치사하네.
<laughs> 근데 차이는 많이 없을 거예요.
시장님들, 나 일단은 한 수 접어도 갑니다. 나 안 예민한 찌로 갑니다.
네.
안 예민한 찌로.
<laughs> 안 예민한 찌로, 오케이.
야생에 있는데 약간 싹 보듬어주는 느낌. 이거 딱 보시면 싹 보듬어 놨네.
여기? 멋있죠?
좋네요.
네.
낚시하기 좋다. 내 입질 온다.
방류는 거짓말.
진짜.
벌써?
진짜. 내가 잡았잖아요, 바로. 내가 바로 잡잖아요.
홀리 쉣.
아, 바로 잡잖아요.
<laughs>
진짜 봤죠? 내 기술 봤죠? 난 던지 바로 잡는다고.
아니 뭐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고개 이렇게.
아니, 여기 고기가 있던데, 여기 고기 있던데 바로 잡지, 여기는. 어이, 꽁꽁 찬다. 친구 찬다.
<laughs>
어이, 친구. 어, 착한 친구 봤다.
와우.
봐요. 내 기술 봤죠?
응. 이럴 때는 옆에 있는 분이 힐체크를 좀 해주셔야 돼요.
시한테 내 기술 봤죠? 내, 오, 간다.
본 것 같아요. 참돔이에요?
몰래요? 참도, 참도.
참돔.
참도 치고, 우리 참도, 참도 치고.
오.
어, 잡아요.
네, 콜럼버스님 착수했어요. 아직 시작이 안 된 거라 이거.
시작이 안 된 거라고. 안 된 거라고.
<laughs> 아직 인정이 안 됩니다.
이렇게 텃세를 부리네, 시작이. 아직 시작을 안 했다. 내 고기 잡았다니까.
이게
야!
<laughs> 고기 잡았어요, 잡았어.
시험들, 참도 싹!
왜 콜럼버스님이 바로 잡았어, 넣자마자.
One shot one kill. 시험들 one shot one kill 봤죠?
원샷
그냥 던지면 잡힌다니까, 이런 거는. 낚시 재밌다!
이제 시작됐어요. 이제 한 시간, 한 시간 반. 아, 이제 네 시 반에 시작합니다. 그래서 네 시 반까지, 아, 네 시 반이 아니라 다섯 시까지 어, 마리수 대결을 신청해 보겠습니다. 빅보랑. 지금 약간 위축됐어요, 제가. 낚시하시기도 전에 고기를 잡으셔가지고. 이게 내 홈그라운드라고 해도 고기들이 날 보면 다 도망가. 어차피 물이 이쪽으로 이렇게 흘러서 오기 때문에 괜찮아요. 살짝 왼쪽에다 두고
아, 충분하죠. 아니, 기술이 있는데.
어디야? 딱 꿀? 아, 포인트.
자발이 냄새를 난다.
자발이?
행이, 캐스팅 자꾸 내 앞에 하는데요.
예. 하하, 골치 아프네.
텃세 부린다, 텃세.
대기업에 너무 이거.
어?
아.
온다. 온다. 온다이. 온다이. 왔다이.
왔다!
야! 어쩌노?
아, 잡았다!
우리 보라님 어쩌노?
<laughs> 아직 아니야.
고기가 바쁜데.
끝까지 데리고 와야 돼. 끝까지 데리고 와야 돼.
우리 보라님 어쩌노? 와, 우리 보라님 어쩌노?
<laughs>
고기가 바쁜데.
손맛은 어때요?
꼭꼭 하는데. 저한테 손맛이 좋습니다.
와우. 어.
그러면, 그러면 낚시 잘한다, 이거.
뜰채, 뜰채.
야, 역시 다르네.
아, 오늘 또 하루에 뜰채만 하다 갈
못
형님,
것 같은데?
이기겠구만.
그냥 던지면 잡히는데.
<laughs> 오, 오.
아, 역시 기술.
기술 세가에 바로 잡혀야 돼, 이게.
자, 콜롬버스님 일 점.
감사합니다. 샤드, 참돔 싹.
한번 빼서 보여주세요. 그럼 제가 콜롬버스님이 넣었던 자리를 한번 넣어볼게요.
또 그러네. 털세버리네, 또.
수심도 조금 낮추고. 콜롬버스님이 시작하자마자 또 하나 잡았어요. 잡고 지금 또 잡으셨어요. 어, 오늘
어떻게 낚시 좀 가르쳐줘요?
그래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내가 오늘 한 수 배워가야 할 것 같은데 내가 여기서? <laughs> 네, 콜롬버스님의 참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 친구, 참돔 싹.
오, 사이즈 좋네요.
낚시 안 해요?
저 지금 <laughs> 낚시해야 되는데.
낚시 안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오늘 하루 종일 뜰채만 하고 집에 갈 예정인가 봐요. 입질이 와야 될 것 같은데 내 꿈 왜 입질이 안 오지?
친구야, 가라.
여기서 입질이 안 와실 거야. 제가 지금 콜롬버스님이 자리를 비운 사이에 어, 우리 타이마리님한테 카톡 보냈어요. Help me라고. 그래서 오셔서 꼭 한 마리를 잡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그래? 하나
아니, 삼 점 오, 아, 삼 점 오 앞으로 당기면.
어, 어, 어.
온다!
갑니다.
갔다.
온다! 끝까지 먹을자.
삼 도.
준비하고.
어, 참지.
세요.
어, 왔다.
왔다!
자, 됐죠?
네! <laughs>
비싸 있었네.
아, 먼저 잡았어야 되는데. 아, 먼저 잡았어.
아, 뜰채 맞다, 뜰채.
아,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야. 어. 오.
터지면 좋겠다.
어. <laughs> 아니야, 삼 분 가지고 터지진 않지. 에. 어. 왔어, 왔어.
어, 뽕뽕한데.
오, 어머? 오.
참도 왔대.
사이즈가 조금 창피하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떠볼게.
아, 미니미 사이즈인데.
<laughs> 아, 내가 뭐.
어?
내가 아까 말한 것보다 더 미니미니한데, 지금?
지하이 채배해주고 가야 돼.
짠! 빅보라가 잡은 참돔입니다. 오늘 타이마리님이 도와주셔가지고 그래도 한 마리 한수 했습니다. 반짝반짝하죠?
자, 지금 벌써 시간이 다섯 시 십이 분 끝이에요. 오늘 콜롬버스님 잡고 저도 잡고 사이좋게 한 마리 한 마리씩 잡았어요. 마지막에 못 잡았으면 빅보라 멘탈 탈탈탈탈 다 털릴 뻔 했는데 그래도 스텝 찬스 써서 다행히 꽝, 꽝보라가 아닌 이번엔 참돔. <laughs> 아, 내가 우리 조사님들 사이에서 꽝보라로 좀 유명하거든요. <laughs> 라이브에도 꽝.
음,
요즘 다 꽝이어가지고. 아, 그래도 오늘 한 수 보고 갑니다. 한 시간에. 그래도 옆에 조사님들은 오늘 조황이 되게 좋아요. 그쵸?
많이 잡으시던데.
응.
고기도 크고.
아마 이제 나는 집에 갈 거고 <laughs> 이제 콜롬버스님은 좀 더 낚시를 더 즐기다가 가실 예정이고요. 콜롬버스, 갯바위 콜롬버스 유튜브 많이 어, 구독, 구독해주시고 영상도 찾아봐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한번 인사 한 번만 해주시죠.
시험들 갯바위콜롬버스 선재낚시공원 물고기 확인 끝내고 저 이제 조금 놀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험들 안녕.
네, 그럼 안녕!